네이버 웹툰 마흔즈음에라는 제목입니다. 잠깐 소개를 하자면 주인공은 현성민이고 나이는 마흔이에요. 소개팅 선을 보러 나왔죠. 아, 이게 무료긴 하나 그걸 다 읽으면 안 되기 때문에 중요 내용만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마흔 살이 되었어도 상대방을 기다리는 시간은 엄청 긴장된다. 그냥 집에 가서 배달 음식에 영화나 보고 싶은데. 오늘따라 거리에는 왜 이렇게 예쁜 사람들만 보이는지 저 중 한 명이었으면 좋겠는데. 딸랑 맞나? 어서오세요. 정희선 서른두 살. 어, 예쁘다. 이쪽으로 온다. 제발 맞았으면. 희선아, 여기 오래 기다렸어? 아, 아니잖아 젠장. 오케이. 저 혹시 오늘 뵙기로 한 분 맞나요? 성함이 김준서 씨? 아니죠. 현성민이니까. 소은 씨 여기입니다. 뭐 죄송해요. <laughs> 다른, 다른 사람 만나러 왔죠. 죄송합니다. <laughs> 마음을 진정시키자. 그나저나 이 사람은 왜 이렇게 하나. 자기 집까지 왔는데. 딸랑 혹시 이번에 어서오세요. <laughs> 이분이에요. 에이 아니지. 딱 봐도 나보다 나이가 많은데 언제 오냐고 톡이나 보내봐야겠다. 현성민 씨? <laughs> 네. 많이 기다렸어요? 집에 일이 좀 있어서. 이쪽이 맞다고. <laughs> 네, 반갑습니다. 담배 냄새 한 대 빨고 왔나? 아, 뭐, 드, 뭐 드시겠어요? 음, 저는 시그니처 루악 스페셜이랑 수제 더블 벨리 베리 치즈케이크 골드 에디션이요. 이름도 기네요. 뭐, 뭐 시그머? <laughs> 금방 주문하고 올게요. 사만 이천 원인데 사만 이천 원이요? <laughs> 네. 맛있게 드세요. 그렇지 않아도 안 오시길래 걱정했는데 일은 잘 해결되신 거예요? 우리 집 초코가 밥을 안 먹었어요. 초코가? 우리 애기 있거든요, 집에. 애기요. <laughs> 강아지요, 강아지. 강아지 이름이 초코거든요. 애가 쌀쌀해서 주변 사람들이 모두 우리가 소개팅하는 걸 구경하는 것만 같다. 아무튼 뭐 이런 내용이에요. 네, 이런 내용이었고, 그래서 이제 이거 일화인데 끝까지 보면은 이제 이분이 집에 가려다가 어, 포장마차에 갑니다. 여기 계산을 이분이 다 하-, 하셨으니까 좋은 시간 보내십시오. 계산을 아줌마가 왜 해. 이거 남은 것만 다 마시고요. 그냥 살아가는 인생 얘기나 하러 왔어요.
먹던 것도 아니고 아예 새 걸 가져왔잖아. 결제 취소하고 다시 계산하러 할까? 근데 대훈군이 무척 발달하셨네요. 여자들이 안기고 싶게. <laughs> 애인이 있으세요? 네, 있습니다. <laughs> 거짓말 했죠. 저도 있어요. 요즘 사이가 안 좋아 헤어질까 하지만. 그래서 이제 그날 밤 꽐라가 돼서 저 여자분이랑 같이 모텔에 오게 되죠. 집은 아닌 것 같은데 꼭 모텔 방 같은 모텔? 뭐야 이거, 내가 왜 모텔에 누워있어. 어머, 일어났어요. 금방 <laughs> 나갈게요. 아무튼 뭐 그런 내용이었습니다. 일하기 때문에. 자, 댓글 한번 볼게요. 베스트 댓글입니다. 댓글에 댓글까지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죠. 아, 긁힌다 긁혀. 올해 서른아홉, 서른아홉 살 아재인데, 삼십구 세 아재인데 작년에 나랑 동갑인 사람 소개팅으로 나갔다가 상대방의 시들어, 시들어가는 외모를 보고 나도 나이를 먹었다는 걸 실감함. 나도 그분이 보기엔 별다를 바 없었을 테니 어떻게든 젊음, 젊음을 붙들려고 기를 쓰고 주 오 회 운동하고 피부과에서 수염 제모, 레이저 등 관리를 받고 있지만 젊음이 내 소나기에서 모래알처럼 스르, 스르르 빠져가는 게 느껴진다. 슬프다. 그렇군요. 여기 선생님과 똑같이 주 육 회 러닝 피부과에서 미라젯 제모 받고 있는 팔십칠 년생 일 인 있습니다. 우리 힘냅시다. 팔십칠 년생이면 그나마 젊지 않, 젊은 거 아닌가요? 이하 동문 팔십구 년생 아재입니다. 우리 힘내봐요. 팔십구 년생도 젊은데? 늙으면 늙을수록 맞는 짝을 찾아야 하는데 유독 남자가 주제 파악 못하는 거 심하긴 함. 남자는 와인이라 늙을수록 좋다, 좋다느니 나도 이제 삼십 대 들어서 남자지만 그냥 남자는 나이 불문 어린 여자 만나려고 발악을 하는 듯. 본인 전체적인 외모가 삼십 점이라고 치면 한 육십 점 이상은 만나려고 하는 것 같음. 음? 음, 뭔 말이야? <laughs> 나는 솔로만 봐도 사십 대는 진짜 확 티나고 삼십 대들이 픽도 안 하더라. 무슨 말이야? 관리해라. 난 서른여섯 살까지만 해도 이십육 만나고 다녔다. 진짜 관리 빡세게 하면 괜찮다. 다른 댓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마흔 살입니다. 비혼주의 딩크한다고 깝치지 말고 하루라도 빨리 결혼해서 애 낳으세요. 구십구 퍼센트 확률로 적고랍니다. 마흔 살이면 이제 거의 뭐 끝났죠. <laughs> 그게 마음대로 되나 다 싫다는데 어쩌노. 인생에 정해진 정답은 없음. 도박, 범죄, 부모 등골 브레이커 같은 명백한 오답들만 선택하지 않으면 어떤 인생이든 사회든 타인이든 심지어 부모든 멋대로 정할 수 없는 게 인생임.
그냥 도박하거나 범죄 저질러서 전과자 되거나 부모 등골 빼먹지 않고 직장 잘 다니면서 제 밥벌이 잘하고 취미도 즐기고 그러면 그걸로 얼마든지 충분한 게 인생임. 뭐 좋을 수도 있고. 마흔 살까지는 멋진 비혼이 될 수도 있겠지만 오십 넘어가면 좀 추함. 그러겠죠. 칠십 대부터 첫사랑 못 잊어서 결혼 안 했다고 하면 개멋있어. <laughs> 그러나 와, 이거 내 얘긴가? 공감하는 사람들이 많다는 거겠죠. 너무 현실적이라 아프다. 잔인한 영화도 너무 묘사가 자제하면 십구 금 초과일 듯. 이건 팩폭이 십구 금 초과다. 작가가 너무 폭력성이 짙다. 너무 어지럽다. 다른 의미로 매콤한 느낌. 음, 그래도 이 사람 가능성 있네. 적어도 머리털은 붙어있잖아. <laughs> 와, 호러다. 진짜 다른 의미의 경, 결혼 장려네. 빨리 결혼해야겠다. 네, 그렇습니다. 한번 여러분들도 한번 읽어보면 좋을 거예요. 근데 팔 화까지가 무료고 구 화부터는 유료입니다. 네, 지금까지 마흔즈음의 일 화였습니다.